십오 세기 프랑스는 백년전쟁으로 잉글랜드와 오랜 전쟁을 치르고 있었다. 민심은 흩어지고 왕위 계승도 불안정한 상황에서 한 시골 소녀가 하늘의 부름을 받았다고 주장한다. 그녀가 바로 잔다르크이다. 로레느 지방의 농가 출신 소녀자는 십삼 세 무렵부터 천사와 성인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고백한다. 그 목소리는 프랑스를 구하고 왕위 계승자인 도팽을 도와라 라는 신탁을 전했다. 마을 사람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지만 결국 군인과 귀족들의 주선으로 샤를 칠 세인 도팽 앞에 선다. 잔다르크는 신의 뜻을 전하며 프랑스를 되찾을 길을 제시한다. 샤를 칠 세는 그녀를 시험하지만 결국 그녀의 강렬한 믿음에 감화된다. 잔다르크는 군복을 입고 백기를 든 채 오를레앙 전투에서 선봉에 선다. 그녀의 등장에 병사들은 사기를 얻고 전세는 기적처럼 뒤집힌다. 잔다르크는 직접 검을 휘두르기보다 깃발을 높이 들어 병사들을 이끈다. 잔다르크의 활약으로 프랑스군은 랭스를 탈환한다. 샤를 칠 세는 잔다르크가 지켜보는 가운데 대관식을 올리고 정식 국왕이 된다. 그러나 정치적 음모와 배신으로 잔다르크는 영국군에 붙잡히게 된다. 종교재판에 회부되어 이단자, 마녀로 몰린다. 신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진실을 증언했지만 권력자들은 그녀를 화형에 처하기로 결정한다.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 잔다르크는 루앙에서 화형을 당한다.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을 외치며 죽음을 맞이한다. 그녀의 죽음은 프랑스 민심을 하나로 모으고 훗날 프랑스 승리로 밑거름이 된다.